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육체의 질병과 고통 속에서 힘겨워하는 모든 환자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연약한 몸을 만져주시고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고쳐 네 상처를 낫게 하리라. 예레미야 30장 17절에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각종 질병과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이들에게 치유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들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세포와 장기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오니 아픈 몸으로 인해 지치고 낙심한 이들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두려움이 믿음과 소망으로 바뀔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약물과 치료를 받는 이들에게도 가장 좋은 결과가 나타나도록 도우시고 모든 치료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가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107장 20절의 말씀처럼 질병으로 인해 절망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기적이 임하게 하시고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며 소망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병으로 고통받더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임재는 결코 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